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함태옥입니다. 자, 오늘 자, 감자 할 차례죠. 감자. 감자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무둘레 역모가입 감자 갈죽병, 품마른 줄기 방아진 혹시 더 검은 균핵병, 이렇게 또 딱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병충해 감수량 얘기해야 되지요. 자, 감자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육 번. 삼백이십육 번. 자, 삼백이십육 번 수확량과 피해율과 지급보험금을 구하시오. 수확량 구하려면, 그렇죠. 일 번. 예. 어, 단위 면적당 평년 수확량 이만 나누기 사천. 가입 면적이 사천이니까 하면 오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 이 번. 그렇죠. 조사 대상 면적. 자, 실제 경작 면적 삼천 나왔는데 사천으로 고쳐하겠습니다. 사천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팔십, 다음에 기수확 면적 마이너스 칠십 하고 나면 이백오십 빼고 나면 삼천칠백오십 제곱미터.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보면, 자, 삼 번 표본 구간의 단위 면적당 수확량. 그러면 표본 구간 감자 수확량 봐야겠죠? 자, 정상 감자가 이십 킬로그램 플러스 오십 퍼센트 감자가 이 킬로그램 곱하기 오십 퍼센트 플러스 병충해 입은 괴경의 무게 삼 킬로그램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다 더하면 이것은 이십사 킬로그램. 병충해 입은 것은 원인의 직간접을 묻지 않고 정상에 포함. 먼저 정상에 포함하라는 거예요. 그래 놓고 병충해 감수량으로 나중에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표본 구간의 이제 면적 해야죠. 표본 구간의 면적 합계는 오 제곱미터 주었군요. 자, 그러면 이십사 킬로그램. 자, 다음에 나누기 오 제곱미터. 그리고 나면 사 점 팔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 표본 구간의 단위 면적당 수확량은 사 점 팔 킬로그램 되겠습니다. 사 점 팔 했고요. 그럼 이제 수확량을 구합니다. 사 번. 사 번 수확량을 구하면 사 점 팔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플러스 오 킬로그램 곱하기, 그렇죠, 팔십 플러스 칠십. 자, 그러면 사 점 팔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플러스 여기 백오십과 오 하면 칠백오십이죠. 칠백오십 플러스 하면 만 팔천칠백오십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자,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수확량. 다음 이 번 피해율 봐야겠죠. 피해율. 피해율 구하려면 일 번. 자, 예, 미보상 감수량 먼저 구해야 되죠. 미보상 감수량. 미보상 감수량은 이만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만 팔천칠백오십 수확량 곱하기 미보상 비율 이십 퍼센트. 미보상 감수량 하고 있습니다. 자, 미보상 감수량 하면 어, 이만 마이너스 만 팔천칠백오십 하면 천이백오십 곱하기 영 점 이 했더니 이백오십 킬로그램 미보상 감수량 했습니다. 자, 병충해 감수량 구해야 되죠. 병충해. 이제 병충해 감수량 드디어 등장하는 겁니다. 병충해 감수량 몇 킬로라고 그랬어요? 삼 킬로그램 곱하기. 자, 삼 킬로그램가 오 제곱미터 것입니다. 오 제곱미터 것. 오 제곱미터 것이니까 오 제곱미터로 나눠줘야겠죠. 오 제곱미터로 나누면, 면적으로 나누면 영 점 육, 그러니까 일 제곱미터당 영 점 육 킬로그램이 된 거예요. 거기에다가 조사 대상 면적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하고요. 삼천칠백오십 조사 대상 면적만큼 병충해 감수량이 생겼을 거예요. 근데 병충해는 등급별 인정 비율이 있어요. 무둘레 역모가 역병이니까 몇 퍼센트예요? 그렇죠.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손해 정도 비율이 있어요. 손해가 몇 퍼센트 났습니까? 그러니까 손해 정도가 육십팔 퍼센트면 손해 정도 비율은 이, 사, 육, 팔, 백 이렇게 적용한다고 그랬죠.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육십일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는 팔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자, 손해 정도 비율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손해 정도 비율을 적용하면, 자, 하면 삼 나누기 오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곱하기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팔 하면 천육백이십 킬로그램이 예, 병충해 감수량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기준 수입부터 해야 되죠. 기준 수입 가보겠습니다. 기준 수입은 자, 천 원씩입니다. 천 원. 그러니까 이만 곱하기 천 원. 기준 가격 하니까 기준 수입은 이천만 원. 이천만 원 하고요. 실제 수입은 예, 그렇죠. 수확량 만 팔천칠백오십 플러스 미보상 감수량 이백오십 마이너스 예, 병충해 감수량 빼줘야 되죠. 피해율에서. 예, 그랬으니까 천육백이십. 피해율에서 빼는 게 아니라 실제 수입에서 빼줘야 피해율이 높아지니까 보상한다는 얘기가 되죠. 자, 곱하기 미니 적은 금액. 자, 기준 가격 천 원과 수확기 가격 사백 원 중에서 적은 금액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만 구천이 되겠군요. 더하면 마이너스 천육백이십 곱하기 사백 원 했더니 육백구십오만 이천 원이 됐습니다. 자, 그럼 피해율 이제 구해야 되죠. 오 번. 자, 기준 수입 이만 이천만 마이너스 육백구십오만 이천 원 하고 나누기 이천만. 기준 수입 마이너스 실제 수입 해가지고 나누면 되죠. 자, 했더니 영 점 육오이사, 육십오 점 이사 퍼센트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지급보험금은 그렇죠. 보험가입금에 예, 해서 하면 됩니다. 자, 풀어보시니까 또 이거 금방 푸실 수 있죠. 문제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병충해 감수량을 구하여 실제 수입을 할 때, 실제 수입을 할 때 이 병충해 감수량을 뺀다는 거예요. 실제 수입에서 뺀다는 얘기는 수입을 줄여들임으로 피해율을 높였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병충해 감수량. 병충해 감수량을 구할 때는 전체 병충해 감수량, 표본 구간의 병충해 감수량 합계의 수, 병, 병충해 입은 규경의 무게 합계 나누기 표본 구간 면적을 해서, 그러면 단위 면적당 병충해 입은 규경의 무게가 됐죠. 거기에다 조사 대상 면적을 하면 경작했던 그 밭에 병충해 입은 규경의 무게가 됐습니다. 그 규경의 무게에 바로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과 손해 정도 비율을 곱하여 어떻게 하냐면 병충해 감수량을 구합니다. 이게 제가 시험 볼 때 났는데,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오 점짜리로 시험에 났었어요. 요, 요 부분만 딱 났습니다. 이것도 그냥 천, 어, 십 킬로그램으로 해서 났어요. 십 킬로그램이다, 여기까지. 그래서 역병이고 손해 정도는, 손해 정도 비율은 칠십 퍼센트다. 비율로 줬어야 해. 손해 정도가 아니라 손해 정도 비율이다. 이렇게 해서 정답이 육 점 삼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이렇게 조사를 쭉 해놓은 문제 삼백이십팔 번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삼백이십팔 번. 거기에도 수확량과 피해율과 지급보험금을 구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를 바꿔서 일 번 표본 구간의 단위 면적당 수확량과 수확량과 피해율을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를 좀 바꿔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표본 구간 단위 면적당 수확량 단위 면적당 수확량 구하려면 첫째, 표본 구간의 수확량 합계를 구해야 되죠. 수확량 합계를 구하려면, 자, 여기에서는 정상감자 먼저 해보겠습니다. 정상감자 일 점, 예, 일 점 육오 플러스 일 점 육 플러스 일 점 오오 플러스 일 점 육사 플러스 일 점 오육. 여기까지 하면 정상감자입니다. 플러스 다음에 오십 퍼센트인 피해 감자 영 점 오 플러스 영 점 사 플러스 영 점 육 플러스 영 점 사오 플러스 영 점 오오. 이것은 곱하기 영 점 오 이렇게 해줘야 되죠. 오십 퍼센트니까 영 점 오가 낯설어요? 그럼 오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피해 감자니까 오십 퍼센트는 정상이다. 그래 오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플러스. 자, 이번에는 무엇을 하느냐, 병충해 입은 괴경의 무게 그대로 다 더해주는 거죠. 자, 영 점 사 플러스 영 점 육 플러스 영 점 칠 플러스 영 점 육 플러스 영 점 칠. 이것은 그대로 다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수확량 합계를 구합니다. 자, 그러면 아, 가운데부터 해야겠군요. 영 점 오 플러스 영 점 사 플러스 영 점 육 플러스 영 점 사오 플러스 영 점 오오 곱하기 영 점 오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일 점 육오 플러스 일 점 육 플러스 일 점 오오 플러스 일 점 육사 플러스 일 점 오육 플러스 여기 영 점 사 플러스 영 점 육 플러스 영 점 칠 플러스 영 점 육 플러스 영 점 칠은 여기가 수확량 합계가 십이 점 이오 킬로그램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자, 면적 합계를 구해야겠죠. 고랑폭, 두둑폭. 자, 고랑폭과 두둑폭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아시죠? 두둑은 올라와 있는 부분, 고랑은 깊이 파인 부분, 고랑이죠. 자, 팔십과 십 센티미터 더해서 고랑 길이가 영 점 오입니다. 이것이 하나예요. 하나 지금. 하나에 대해서 그렇게 돼 있는데 표본이 몇 구간이에요? 다섯 구간. 각 구간은 그렇다 그러면 다섯 구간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오 곱하기 오는 이 점 이오.
이 점 이오 제곱미터가 표본 구간 면적 합계가 되겠습니다. 삼 번. 그리고 나면 표본 구간의 단위 면적당 수확량은 십이 점 이오 나누기 이 점 이오가 되겠죠. 자, 하면 예, 오 점 사사사사사사 나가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다섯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라 그러면 여기까지 단위 면적당이니까 네 자리까지 끊었습니다. 오 점 사사사사 다섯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세요. 자, 이 번 수확량 하겠습니다. 수확량. 수확량 하면 일 번 단위 면적당, 예, 단위 면적당 평년 수확량 이만 나누기 사천 하고 나면 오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 다음 이 번. 그렇죠. 자, 실제 현장 면적도 삼천으로 바뀌어 있는데 사천으로 그대로 하겠습니다. 사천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칠십 하고 나면 삼천칠백오십 제곱미터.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제 수확량 하려면 삼 번 바로 구하면 되죠. 여기서 표본 구간 단위 면적당 수확량 구해놨으니까 오 점 사사사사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플러스 오 킬로그램 곱하기 팔십 플러스 칠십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오 점 사사사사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플러스 여기가 백오십하고 하면 칠백오십이었죠. 칠백오십 하니까 이십일, 아, 일육육 점 오니까 칠로 하겠습니다. 자, 수확량 구했습니다. 수확량. 수확량이 평년 수확량보다 많군요. 그러니 미보상 비율이 주어져 있을지라도 미보상 감수량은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삼 번 이제 피해율 구합니다. 피해율 일 번 미보상 감수량은 이만 마이너스 이만 천백육십칠 곱하기 미보상 비율이 주어져 있어요. 십오, 십오, 십이, 십, 뭐 구, 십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십오 퍼센트를 할지라도 이것은 영 킬로그램이 되겠죠. 미보상 감수량 구했고요. 이 번. 자, 병충해 감수량을 구하려고 합니다. 병충해 감수량.
병충해 감수량이 얼마였느냐면 삼이었어요. 삼. <clears throat> 삼이었는데 삼, 여기 위에 있는 삼을 내려왔습니다. 삼 나누기 면적 이 점 이오, 표본구간 단위 면적당 병충해 입은 괴경의 무게를 지금 구했습니다. 표본구간에. 자, 그래 놓고 여기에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조사 대상 면적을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에 보면 병충해 뭐라고 그랬냐면 역병이라고 나와 있어요. 역병. 역병. 역병이니까 곱하기 구십 퍼센트. 또 곱하기 손해 정도 비율을 합니다. 손해 정도 비율. 손해 정도 비율 보겠습니다. 육십이 그러면 얼마죠? 자, 여기에 참고. 육십이 그러면 팔십 퍼센트 플러스 팔십이 손해 정도면 백 퍼센트 플러스 팔십사 그러면 백 퍼센트. 다음에 손해 정도가 칠십팔이면 팔십 퍼센트. 다음에 팔십육 퍼센트면 백 퍼센트. 이렇게 다섯 개 구간이 있으니까 다섯 개 구간으로 해서 산술평균을 냈습니다. 자, 그러면 백, 백, 백 하고 나면 삼백에 사백육십, 사백육십 퍼센트 나누기 오 하니까 구십이 퍼센트를 적용하겠습니다. 구십이 퍼센트. 자, 구십이 퍼센트 적용하면, 자, 병충해 감수량을 구하겠어요. 삼 나누기 이 점 이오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곱하기 구십이 퍼센트는, 자, 얼마가 나오느냐면 사천육백이 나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삼 나누기 이 점 이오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곱하기 점 구 곱하기 점 구이는 어, 잘못 계산됐는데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나누기 이 점 이오 곱하기 삼천칠백오십 곱하기 점 구 곱하기 점 구이는 사일사공 나왔군요. 잘못 계산됐어요. 사일사공.
사일삼구 점 구구구니까 사일사공 킬로그램. 예. 병충해 감수량이 사일사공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피해율 구하겠습니다. 삼 번. 삼 번. 이 삼 번이 잘 나오나요? 네, 삼 번 잘 나오는군요. 삼 번 해보겠습니다. 기준 수입 구해야 되죠. 이만 곱하기 기준 수입 천 원. 그러면 이천만 원. 자, 다음 사 번 실제 수입. 실제 수입은 그렇죠. 자, 수확량 이일일육칠 마이너스 병충해 감수량 사 콤마 일사공. 예, 미보상 감수량이 없으니까요. 곱하기 미니 얼마 얼마예요? 천 원과 그렇죠. 수확기 가격 팔백 원. 그럼 팔백 원을 적용하면 되겠네요. 자, 이일일육칠 마이너스 사일사공 곱하기 팔백 원 했더니 예, 천삼백육십이만 천육백 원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아, 여기서 기준 수입 마이너스 실제 수입 해가지고 하면 되죠. 나누기 기준 수입하면 피해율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 보시면 바로 이 부분들, 아, 농업 수입 감소 보장 방식은 평년 수확량보다 수확량이 실제로 많았을지라도 이렇게 수확기 가격이, 가격이 낮아짐으로 경작자, 즉 농민에게 보험금을 지급하는 아주 보험, 농민에게 유리한 보험금 지급 요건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농업수입 감소 보장 방식이 계속해서 해서 농민들에게 보탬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